오, 맛있겠다.
보기에 맛있겠다.
그래도 맛있어 보이죠?
보기에 맛있겠다고요?
요거는 오로지 이제 우리 고양이하고 강아지 위해서. 소연 씨 거는 이제 소금으로 간을 하고.
네.
올해가 이제 그 개해.
네.
그래서 뭐 황금개다 해서 제가 사실 개띠입니다. 48살.
저도 개띠.
개띠예요?
36살.
네.
그러니까.
<laughs> 이게 뭐야? 제니야.
어우, 난리 났다.
루이야, 이게 뭐야?
애들 너무 좋아하네.
냄새 맡고, 어머머머머.
기다려. 이거 식을 때까지는 안 돼. 밍이도 안 돼. 식을 때까지 좀만 기다려. 눈이 초롱초롱해졌네, 우리 애기들.
애들 꼬리 흔들고 아주 좋아하네.
우리 루이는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아프면 안 돼. 알았지? 이거 먹으면 아프지 않는 거야.
얘 그럼 올해 이제 몇 살 되는 거야, 루이?
루이 13살.
어우, 제니 7살.
네. 제니는 질투하지 않는 거야. <laughs> 알았지? 일로 와. 자, 앉아. 앉아야지 주는 거야. 앉아. 제니 앉아.
앉았어요.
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
오.
자, 루이 고기 많은 거. 제니야, 여기 있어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오.
잘 먹는다.
오, 되게 좋아한다.
진짜 맛있게 먹는다.
우리 밍이는 루이랑 제니 괴롭히지 말고 착하게 말 잘 들어야 돼, 알았지?
얘도 좋아하고.
네.
아까 형제들이 사이가 안 좋으니까 또 밥상머리에서 싸울까 봐 나 걱정되네.
네.
새해 첫날부터.
새해에는 떡국을 먹는 거야, 루이야, 제니야. 한 살 더 먹었으니까. 엄마 먹기 싫다. 루이야, 숨 좀 쉬고 먹어.
애들이 근데 너무 좋아하네.
아, 되게 좋아한다.
그러니까. 얘 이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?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요.
어휴, 잘 먹었다.
와.
와.
뿌듯하더라고요.
어머머머. 저거까지 다 또 먹는 거야. 오.
오, 대만족. 그죠?
그러게요.
완전 만족.
주인까지 같이 잘 먹어서.
근데 진짜 조금밖에 안 주네. 리얼 에피타이저 수준이 되고.
어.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그러니까 이수경 씨도 그렇고 자주 누워 있더라고. 이수경도 맨날 누워 있어.
또 누우셨네.
오늘 좀 늦게 누웠네. 주로 와식 생활을 많이 하시네.
You are the cherry on top, the apple of my eye. You have me at hello and I'll never say goodbye.
루이야, 엄마한테 와.
You're a diamond
얜 진짜 착한 것 같아.
너무
네. 참 착한 것
너무
착해가지고 너무 예뻐.
같아. 어.
착해요. 아이, 착해.
the morning,
아이, 말 잘 들어. 뽀뽀? 루이 뽀뽀?
don't know why I got so.
<laughs> 제니야.
아, 루이 자리 뺏겼어.
오, 금방 뺏겼어.
제가 질투가 많죠, 그죠? 애교도 많고.
네. 야! 콧구멍으로 들어갔어. <laughs> 아니야, 그만. 제니 그만.
왜?
왜?
무슨 일이야?
언제 쌌지? 이럴 수가. 떡국까지 챙겨줬더니 세배는커녕. 이럴 수가.